이거 제가 비싼 30 몇만 원 주고 산 바지, 그 바지를 잘 만들었죠. 이렇게 블랙이랑 카키랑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블랙. 자, 요렇게 있어요. 자, 이거는 백화점 바지다 생각하시면 돼요. 폴리백에 해서 나오잖아요. 나오고요. 지금 저는 이 칼라를 입었고요. 블랙 보여드릴게요. 자, 59,000원. 돈 벌어 가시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는 59,000원짜리는 아니에요. 제가 진짜 엄마들을 생각해서 제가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건 자체 제작이고요. 자, 자체 제작. 자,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시접은 깔끔하게 마무리를 다 했고요. 오버 자국 없죠? 그리고 가름솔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편하다는 거예요. 가름솔로 돼 있고요. 맞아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주머니에는 고인지라고 하기도 하고 바텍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요. 바지 두께는 이렇게 완전 시원한, 엄마들이 여름에 뭐 입지 했을 때 이 바지 입는 거야. 이 바지는 입으면 벗지를 않아. 너무 시원했어. 자, NC 원단. NC 원단이 뭐냐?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죠? 바스락바스락 바스락. 손으로 왔다 갔다 해도 바스락거리죠? 자, 바스락거리는 원단. 엄마들 다 아시던데? 그 바스락천이에요. 이렇게 묻던데요. 자, 여기는 주머니 포인트를 달아놓고요. 날라리를 쳤어요. 이 날라리 치는 것도 다 동화시장에서 작업을 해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저 사이즈는 66 입었어요. 자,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절개가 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밑에서 한 28cm 정도의 절개를 주고요. 여기도 날라리를 쳤어요. 날라리를 쳐서 고급스럽게. 그냥 합봉한 거랑 날라리 친 거랑 또 달라요. 그냥 합봉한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날라리까지 치면은 더 멋있어요. 옷이 더 예쁘고 그래요. 자, 밑단은 원단이 얇은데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비스코스 레이온으로 테이프로 이렇게 박아놨어요. 안에서 보면 두 번 박았잖아. 그죠? 그 밖에서 보면 한 번으로 박혀 있어요. 이것도 바느질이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박아가지고 안으로 꺾어 넣었어요. 요 보이시죠?
비스코스 레이온의 테이프가 밖에서 보이지 않게 일일이 다 손으로 꺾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제 마무리로 똑같은 균일하게 같은 스티치로 박았어요. 이거는 브랜드나 할 수 있는 바느질이에요. 누가 이렇게 안 해요. 밑에 단을 누가 이렇게 해줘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보이시죠? 초점 맞추기가 힘들지만 보여드릴게요. 그죠? 이렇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폴리 원단이면 빳빳해서 우리가 발목 부분에 불쾌감이 드는데, 이거는 레이온 소재라 가지고 부들부들하니 뭐 이렇게 해놔도 너무너무 좋아요. 자, 저는 66 입었고요. 저는 66 입었어요. 저는 66 입었고요. 88까지 있어요. 자, 88까지 만들어주는 집이 없어. 근데 저는 만들어 드려요. 어차피 만드는 거 88 손님들한테도 팔고, 재고지면 5하고 88이 남더라고요. 엄마들 많이 보셨잖아. 제가 재고지면 5에서 88이 남지 6, 7은 없어. 근데 88이 남아도 괜찮으니 저는 만들어 드린다고. 모든 옷을 자체 제작하는 옷은 88이 다 있어요. 우리가 자체 제작이 70% 정도인데 우리 엄마들이 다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다 88이 있어요. 자, 니트 소재는 물론 다 중국산인데 우리가 whole garment는 한번 보여줘. Whole garment는 한국산이에요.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야. 모든 니트는 다 중국산이에요. 뭐 중국산 기분 나빠 안 입어 하면 그 사람 이상해. 브랜드도 다 중국산인데, 그죠? 자, 그리고요, 니트 소재는 그렇고요. 바지라든가 뭐 우보는 전부 다 자체 제작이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저랑 친한 동생들 바느질 잘 나오고 백화점 오다 많이 하는 동생들 거는 제가 소개해드려요. 소개해드려요. 자, 이거는 국산이에요. 요거는 국산. 국산은 요거 69,000원. 저 35,000원, 69,000원. 이거는 whole garment예요. 얘도 있고요. 색상은 4가지가 있고요. 고함 줘봐. 자, 요렇게 있어요. 자, 이거는 밤색이에요. 밤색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밤색, 여기 보시면 세피아. 이렇게 그레이빛이 살짝 도는 거는 세피아거든요. 국내산이고요. 엄마들이 블랙, 그리고 밤색, 그리고 세피아, 그리고 샴페인 골드 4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국내산이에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우리 킨즈님 요거 보시면 이 제품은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저랑 친한 동생. 자, 요거는 샴페인 골드. 요렇게 4개가 나오는데요. 엄마들은 저한테 사면 돈을 벌어가는 거야. 시중에 나 말고 다른 유튜브 하는 업체가 팔 수도 있어요. 근데 69,000원에 팔 수가 없어요. 저는 69,000원에 팔고 있고요. 자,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것도 우리 기자님 아시다시피 저랑 친한 지인이에요. 지인이 파는 건데 제가 마지막에 남은 거 다 가져와 버렸어. 왜냐하면 너무 예쁘잖아. 근데 엄마들이 이거 살려면 15만원 붙여놓고, 아, 이거 있네. 이 15만원 붙여놨잖아. 그치? 자, 15만원 붙여놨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79,000원에 드렸어요. 이거는 물론 다 팔아서 없어. 없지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다 됐고 하니 그냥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옷이 고급스러운 옷도 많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다 나갔어요. 다 나갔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는 거라고. 자, 이렇게 있고요. 이쁘죠? 자, 우리 옷은 전부 다 고퀄리티야. 고퀄리티인데 가격은 저렴해. 그래야지만 엄마들이 많이 사시라고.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은 믿고 사고 싶다 하실 때 그냥 사시면 돼요. 후회 없을 거예요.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좋은 원단, 좋은 바느질, 가격까지 정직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해가지고 엄마들한테 소개를 해주기 때문에 엄마들은 손해가 아니에요. 제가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도현님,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지금 49,000원 팔아야 되는데 제가 오늘 45,000원 드렸잖아. 이것도 사야 돼. 양가죽이야. 소가죽이 아니라 양가죽이기 때문에 엄마들이 사야 되는 가방이에요. 이것도 여름에 시원하게 들 수 있어요. 이렇게 이쁘잖아요. 엄마들 들고 다니면 너무 이쁘잖아. 그지? 블랙하고, 그지? 저 오늘은 그린으로. 이거 너무 이쁘죠? 저도 입고 다니는데 너무 예뻐요. 맞아요. 다 팔고 없어요. 이것도 봐봐. 바느질 봐봐. 얼마나 예뻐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손바느질 다 하고요. 여기 보셔요. 이런 거를 제가 79,000원에 팔았잖아요. 그지? 자, 등솔 안단부분부터 쭉 내려와서 밑에 단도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납바 작업을 해가 꼭 눌러놨잖아요. 그지? 이렇게 옷이 다 고급스러워요. 이거는 전체 다 이렇게 납바로 꼭 눌러놨어요. 오바 자국이 1도 없어요. 자, 이렇게 깨끗하죠? 자, 이런 바느질을 엄마들이 조끼를 사고 그러잖아. 그치? 그럼 우리 집에서 사야지. 가방 미용님 너무 이쁘지? 자, 이 가방 제가 45,000원에 드렸어요. 자, 바지는 5, 6, 7, 8까지 있으니까 하시고요. 이것도 많이 보시는 디자인이에요. 아, 시간이 없다 진짜 소개해주고 싶어도. 자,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사이즈는 5, 6, 7, 8까지 있으니까 엄마들 마음에 드신다 싶으면 주문하세요.
자, 우리 킨자님, 오늘 또 저와 함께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방 색상 보여달라고? 네, 양가죽이에요. 양가죽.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캐러멜색이에요. 캐러멜색. 그리고 레드요. 그리고 블랙. 그리고 브라운. 그리고 그린. 다 이쁘죠? 엄마들 진짜 좋아 이거. 아, 금요일날 오신다고? 옥부님? 아, 옥부님 전화하고 오셔야 돼. 왜냐하면 손님이 겹치면 우리 직원이 누구를 상대해야 돼. 그치? 아, 엔돌핀님 그린 레드 주문하러 갑니다 라고 하셨네요. 그린 레드, 오, 그래. 꼭 오세요 엔돌핀님. 아, 그린하고 레드 진짜 좋다. 그지? 포인트 컬러로 딱이다. 그지? 아, 이쁜데요? 다 이쁜데요? 색상은? 색상은 다 이뻐요. 45,000원 드릴게요. 자, 블랙, 그리고 브라운, 캐러멜, 이렇게 다 이쁜데? 색상이 다 예뻐가지고 엄마들도 고민되겠다. 고민되신 분은 12시 전에만 전화 주시면, 문자 주시면 돼요. 12시 넘으면 안 이리 옵니다. 49,000원 줘야 돼요. 12시 넘으면 49,000원. 아, 안옥부님. 아, 오경자님 엄마구나. 아, 그래. 그래, 같이 온다고 그래. 그치? 아, 오세요. 아, 그래. 알겠어요. 꼭 오세요. 기다릴게요. 자, 저는 이 조끼 마지막 입었던 조끼 엄마들은 진짜 강추하고 싶어. 고급스러워. 아우, 시원해. 아우, 너무너무 시원해. 진짜 시원해. 꼭 하세요, 이거. 네이비도 이쁘고요. 그레이도 이뻐요. 그레이가 진짜 예쁜 그레이더라고요. 그래요. 감사합니다.